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귀한 오늘 찬양처럼 이 생명의 양식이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찬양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우리 예배가 생명의 양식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능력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말 귀한 찬양 해주시고 또 우리 반주해 주신 우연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 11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세계는 떠들썩했습니다. 왜 그런 여러분 대충 짐작하시겠지만 월드컵이 있었습니다. 2020년 카타르 월드컵이 있어서 지구적인 축제가 있었죠. 우리나라는 포르투갈 출신의 벤투 감독의 리더십 아래서 우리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한국의 뛰어난 선수들이 모여서 우리나라뿐만 세계 축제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뭐 승패가 있어야 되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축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축구라고 하는 것은 동네 축구가 아닌 이상은 실력이고 과학입니다. 그래서 절대 기적이라는 것은 이 기적 부분 같은 부분이 있죠. 뭐 특별한 경우. 그러나 실력이고 과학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가 열심히 뛰어서 16강까지는 올랐는데 그것만 해도 엄청난 거 아닙니까? 올랐는데 브라질의 16강에서 패해서 우리는 졌지만 잘 싸다, 졌잘 싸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졌지만 잘 싸워서 우리 축제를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한 달 동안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했던 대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월드컵 축구장에서 뛰는 선수는 11명입니다. 11명만이 무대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전국을 흥분하게 하고 지축 흔들 정도로 사람들이 뛰고 환호하지만 11명만이 그 무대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인구가 많다고 해서 또 숫자가 크다고 해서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 숫자로 따진다면 중국이라든지 인도가 월드컵에 올라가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지 못하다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 전체에서 5천만에서 11명만이 축구장이라고 하는 무대에 올라가는 선수로 뽑힌 겁니다. 축구 선수들 프로필들이 항상 게임하면 나오지 않습니까? 나오는데 그 선수들을 보면은 뭐 1, 2년 해서 뭐 천재라고 해서 1, 2년 해서 선수를 뽑힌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적어도 한 10년, 15년, 길게는 20년까지 유소년부터 뛴 선수들은 그 정도 뛴 선수들이 이제 힘든 시간들을 보낸 거죠. 입에서 쓴내가 나도 훈련하고 참고 자기가 싸움에서 이긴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남아서 월드컵 무대에 나갔던 겁니다. 그들의 상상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이 훈련들, 우리들은 그것을 박수 쳐줘야 된다, 그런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그때 가장 신나고 즐겁고 짜릿한 기분을 느꼈던 사람 누구이겠습니까? 우리 축구를 이 집에서 아니면 함께 모았던 여기 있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함께 보려고 함께 나누려고 광화문이나 시청 앞에, 서울시청 앞에 그 추운 날 나가서 빨간 셔츠를 입고 뛰었던 붉은 악마들입니까? 아닙니다. 정말 기쁘고 황홀하고 행복했던 사람들은 누군가 하면은 월드컵 대표 선수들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만든 감독이고 그들의 코치였었습니다. 저는 이 월드컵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저 축구 좋아하거든요. 예전엔 운전을 하다가 축구하면은 차 세워놓고 보다가 <laughs> 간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오늘 손흥민이 두 골을 넣더라고요, 아침에. 어쨌든 월드컵 되돌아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짧은 인생 가운데 흥분하고 즐거운 소리 지르는 관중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사람들을 흥분하게 하고 신나게 하고 짜릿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사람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즐겁게 만들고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그냥 구경만 하는 것을 원하십니까? 다른 사람들의 수고 때문에 덕을 보고 그 덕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좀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때로는 손해보고 때로는 내 것을 내놔야 되는 헌신이 있어야 되지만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고 살맛나는 삶을 만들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선택입니다. 이것은 개인도 그렇지만 가정도 마찬가지, 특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우리만 기쁘고 즐거운 교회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우리 교회가 우리 이웃들과 세상을 기쁘게 만들고 희망을 만들어주는 교회로 만들어갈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교회의 선택입니다. 때로 힘들고 어렵죠. 그렇게 한다는 거. 우리 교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좀 힘들고 고통스럽고 우리의 것을 나눠서 우리가 부족해지는 거죠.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만들어가는 교회가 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 교회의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복음서 말씀에는 월드컵 축구 선수 명단처럼 예수님의 대표 선수들의 명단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뽑은 선수들, 저는 이 사람들을 거룩한 선수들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거룩한 선수들 축구 11명에 12명의 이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세상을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오늘 본문 그대로 말씀한다고 한다면 더러운 귀신을 내쫓는 능력 주시고, 그리고 온갖 질병들과 모든 허약함을 고쳐주는 능력을 그들에게 주님께서 주셔서, 그러니까 주님이 아시는 능력을, 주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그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셔서 그 제자들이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셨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2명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에게 아니라 12명의 제자들에게 주셨고 그 12명의 제자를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명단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마치 월드컵에 나오는 11명의 명단, 특히 전반전에 선수들 이름이 쭉 나오죠. 얼굴이 나오고 그러듯이 세상에 나와서 싸워서 나갈 12명의 이름과 얼굴이 그걸 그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단순하게 올려진 이름과 그들의 삶이 아니라 그 뒤에는 예수님의 보살핌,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선택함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보여지지는 않지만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두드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모르는 일들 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말씀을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세상이 강을 바다를 가르게 하시고 만나 메추라기를 하늘 떨어지게 해서 굶지 않도록 하는 이런 놀라운 말씀으로 하실 수 있는 주님이신데, 항상 주님의 두드린 특징은 하나님 항상 사람을 세워서 함께 일하신다는 겁니다. 특히 사람을 상대하는 일에서는 결코 주님 혼자 독자적으로 일하지 않고 항상 사람을 선택을 해서 그 일을 맡기십니다. 반드시 필요한 사람을 세워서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의지와 또 주님의 비전, 그런 계획들을 그들과 함께 공유하고 나누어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해나가죠. 성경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어떻게 보면 그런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사람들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역사를 통해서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성경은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부르심과 세우심을 받은 그들은 그 순간부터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때부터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주님의 일을 대신해서 감당하는 일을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예언자라고 말하는데 예언자, 우리 구약성에 나오는 예언자들은 그 말씀을 미리 얘기하는 그런 예고한다 이런 차원의 예자가 아니라 예금할 때 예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들입니다. 전하는 자들. 그래서 예언자를 대언자다, 대언자, 대신에 말을 하는 대언자로 말합니다. 항상 주님은 그런 주님의 종들, 대언자들, 예언자들, 그리고 예수님 시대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는 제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월드컵 경기는 여러분 이 세상을 흥분시키기는 하지만 사람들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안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복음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우리 믿음에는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들이 함께 모이고 함께 기도하고 믿음을 안에서 키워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복음의 생명력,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 이 생명은 우리로 하여금 살아나가는 힘을 만들어주고 삶 방향을 잡게 해주고 그 예수의 생명력으로 하여금 우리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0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지음을 받은 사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는데 우리가 세상의 유일한 한 생명으로서 하나님 작품으로 그런 사명이 있는데 그 일을 감당할 우리 목적을 이끌어 가시는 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라고 하는 것을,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생명력은 세상이라고 하는 경기장에서 뛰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 힘든 길을 도전하게 해주고 그 힘든 길을 극복하게 해주고 세상에 기쁨을 준다고 하는 희망을 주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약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또 뿐만 아니라 때론 실패할 때도 있지만 최선을 다하는 노력들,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 것을 보게 하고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을 걸어가게 하고 다른 사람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손을 닿게 만드는 일은 뭐냐? 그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자들.
그래서 이 주님의 말씀 자체 능력 아닙니까? 이 땅에 오신 말씀 예수님이시고 그 말씀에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의 말씀, 그 말씀 안에 있는 능력으로 하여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이 귀한 일을 감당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3년 동안, 우리 성경 중에 2년 동안 뭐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한 2년, 3년 정도 우리는 12 제자를 택해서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실 때 그들을 무슨 신원조회하고 부르고 사람들의 평가를 듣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다가 만나셨을 때 그의 삶을 딱 파악하신 주님 그를 부르시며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님께서 뭐 너 집에 가서 정리하고 오고 너 하던 일들 마음 이러지 않고 너 나를 따라오너라. 이랬을 때 제자들 가운데 그물을 버리고 떠나기도 오고 부모를 놓고 떠나오는 이 제자들을 주님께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주님은 2년 3년 동안 함께 지내시면서 음식도 나누고 함께 다니시고 또 대화도 하시고 그의 고민도 들어주시고 그러시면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신 것이죠. 그냥 일방적으로 주님이 그냥 가르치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주님의 모든 것들 다 드러내시면서 복음의 생명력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는 것을, 왜곡되지 않은 뜻이 무엇이라는 것을 그들과 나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이 굉장히 귀한 것이죠. 음식은 먹는 것. 그래서 이 예수님을 뭐라고 욕했던 사람들, 뭐라고 예수는 먹기를 탐하고 마시기를 즐겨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비난까지 할 정도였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주님 말씀을 전하기 위한 주님의 헌신과 섬김이었었습니다. 예수님은 수천 명의 설교를 하셨죠. 그들에게 주님에게 찾아 모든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을 교실 내쫓는 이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새로운 생명을 만드는 일들을 시작하도록 해주셨는데, 그래도 예수님 항상 마음에 두었던 것은 예수님의 12 제자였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키우셨죠. 왜? 주님은 앞으로의 사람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제 주님은 세상을 떠날 것이라는 것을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이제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을 마치고 주님 하나님 가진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제자들을 좀 선택하시고 그들을 키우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나게 됐었습니다. 아시죠? 떠났습니다. 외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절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잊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별로 대단치 않은 그 제자들에게 주님은 찾아가셔서 위로를 해주시고 용기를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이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너희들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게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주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이제 감당해야 될 주님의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것인지를 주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제자들 얼마나 마음에 애지러웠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주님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떠나지만 나를 대신한 성령님이 너희들에게 임하시고 함께 하실 것이다. 보혜사 성령님, 너희들에게 같이 있으면서 너희들 인도할 지혜로운 상담자이시고 능력자이신 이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들로 하여금 정말 귀한 삶을 살아나가도록 하실 것이다. 약속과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맡기고 떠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는 누굽니까? 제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의해서 선택받은, 예수님 부름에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교인입니다. 우리 교회에 오시는 모든 분들은 다 교인입니다. 교인들이죠. 이 교인보다 더 중요한 성경적인 표현은 성도입니다. 거룩한 백성들, 거룩한 공동체죠. 이 성도보다 더 귀하고 중요한 것은 제자입니다. 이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냥 교회 다니고 또 성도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사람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 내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어서 이 세상을 위해서 쓰임받을 복음의 일꾼들을 주님은 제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제자들 주님께서 뽑으실 때 우리 오늘 읽은 본문에는 그냥 선택한 것처럼 나오시지만은 우리 누가복음에는 한 사건이 거기 더 나와 있어요. 무슨 사건이 누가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에 가셨고 밤을 새시면서 기도하신 다음에 날이 밝았을 때 예수께서 그때 자기의 제자들을 부르셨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제자들은 그냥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밤새 기도하시고 그리고 밤새 밤이 맞도록 주님께서 간절히 기도한 기도의 열매들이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냥 제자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름을 받고 만들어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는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죠. 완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불완전한 사람을 하나님께 쓰시기 때문에 그린 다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사역을 12제자를 선택하셨을 때 이 제자들은 모두 갖추어진 사람들이 아니었었습니다. 부자도 별로 없었고 학력이 높은 사람들도 있지도 않았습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그런 인물들도 아니었었습니다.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그런 일반적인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선택한 것 같이 느껴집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 수도에 가서 똑똑한 사람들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갈릴리 지역에서 그들 다 선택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3년 동안 이 제자들 함께 지내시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들과 마음들, 굳어져 있던 생각들을 다 깨어쳐 주시고 왜곡되자 하나님의 뜻을 다시 알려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그들의 삶의 비전을 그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제자들 주님의 뜻을 깨닫지도 못할 때도 있었고 주님을 배반하기도 했었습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도망가기도 했었습니다. 한 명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다가 탈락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제자들 영적 이해력이 아주 떨어지는 사람들, 둔한 사람들이죠. 예수님의 제자는 겸손할 줄도 모르고 믿음도 부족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헌신도 능력도 부족했었습니다. 죽기까지 예수님 따르겠다고 했던 베드로, 그러나 그는 예수님 죽음 앞에서 그는 도망치고 말았고 끝내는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하셨습니다. 바로 이 제자들의 변덕스러운 헌신을 가지고 있었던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택하신 12명의 제자들, 세상적으로 보면 별 볼 없는 그런 제자들이라는 것을 성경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왜 이처럼 믿음이 부족하고 헌신과 능력이 부족하고 겸손도 부족하고 영적 이해력도 부족한 사람들을 왜 주님은 선택을 하셨는가? 여기에 주님의 중요한 핵심 열쇠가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예수님은 그들의 현재를 보지 않고 미래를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의 모습과 지금의 성품과 지금의 능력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변화를 받아서 그 예수의 생명이 부어지면 그들이 펼쳐질 미래의 모습을, 미래를 주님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의 가치가 아니라 미래에 만들어질 제자들의 가치에 좀 더 집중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가르치고 사랑하면서 참 제자들로 만들어 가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거룩한 투자였습니다. 투자 아닙니까? 투자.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지금 보는 거, 알고 있는 거 투자하지 않습니다. 지금이 아니라 미래에 이루어질 큰 이익이 있어야 투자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신앙적으로 거룩한 투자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평화의 집을 위한 기금 모을 때도 거룩한 투자 이름 붙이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님께서는 거룩한 투자를 했습니다. 이 제자 지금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도 많지만 그럼 미래의 가치가 높아질 것을 주님은 보시고 아시고 그 제자들을 선택해서 그들에게 투자를 하신 거예요. 거룩한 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다음에 이 초대교회 속에서 목숨을 내놓고 주님의 일을 감당을 하게 되어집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순교했다고 증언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주님의 거룩한 투자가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들의 이제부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의 자의든지 타인의 뜻이든지 전도를 받았든지 지금 우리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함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들이 조금씩 다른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뭐 똑똑하고 잘되고 가지고 이런 것이 때로는 우리는 추하고 형편없고 영적으로 둔하고 믿음도 없고 교만하고 헌신도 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불러서 주님 앞에 서게 하십니다. 때로는 변덕스러운 마음으로 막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마음들, 이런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게 해주십니다. 이게 뭔가 하면 주님의 거룩한 투자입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미래의 우리의 모습들을 바라보시면서 나이 관계없이, 남녀 관계없이, 민족 관계없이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들로 하여금 믿음 안에서 주님의 생명력을 불어 넣어주시고 그 생명력으로 하여금 우리가 변화되어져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위대한 일에 참여하는 그런 사람으로 주님은 거룩한 투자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교우 여러분, 이 하나님의 거룩한 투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복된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사람들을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그 일에 투자, 거룩한 투자를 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우리 또한 거룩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 내가 영혼을 구원해야 되겠다 마음먹은 사람들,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 지금 현재 모습은 별 볼 일 없고 인간적으로 교만하고 때로는 문제도 있고 때로는 나에게 손해도 끼치고 이런 사람들이지만, 여러분들은 믿음 안에서 그들을 바라보면서 미래에 이루어질 그들의 모습들을 여러분 꿈꾸고 기도하면서 그들의 거룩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은 거 아닙니까? 주님께서 우리 주신 능력 안에서 내 곁에 있는 사람 지금을 바라보지 마시고, 때로는 뭐 밖에 사람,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 때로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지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왜 저럴까? 왜 저렇게 부족할까? 왜 저렇게 판단할까? 왜 저렇게 실수를 할까? 이거 탓하지 마시고 그들을 통해서, 그게 바로 제자들도 그런 사람들을 주님께서 잘 생명력으로 키우시면 위대한 주님의 제자 되어졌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교우들, 우리 세상의 이웃들 가운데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면서 그들의 영혼들을 구원하는 믿음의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남원 땅도 우리에게 주신 선교지 같은 땅인데 이 땅에 우리가 부름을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로 인해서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그곳에 예수의 생명이 살아나게 하십시오. 그래서 그 땅이 하나님의 땅이 되어지도록, 주님의 교회가 되어지도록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에서, 직장에서, 또는 공동체에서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주님께서 오늘 또 진행하고 계시는 거룩한 투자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각기 다른 역할과 위치와 일이 다르지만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이는 오직 한 분 성령님이시다. 성령님께서 이루시는 이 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주님의 부름을 받는 우리 주님의 귀한 제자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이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진정 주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의 일을 감당하는 희망의 사람으로 복음의 생명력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것을 주님 우리에게 요청하고 명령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 안에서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가 이 구원을 위해서, 이 땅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력을 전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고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되어지고 믿음의 우리 교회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우리 모든 재직들이 믿음 안에서 한 뜻이 되어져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그 믿음의 길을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